자, 여긴 뉴 알파 리프트고요. 초급자 전용이고요. 알파 리프트가 하나 더 있어. 바쁠 때 양쪽을 다 열, 열기 때문에 밀리는 경우 별로 없어요. 다 낡았네. <laughs> 오래됐다. 이십 년 넘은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이게 스키장 오실 때는 항상 그, 이 고글을 두 개 준비하셔야 돼요. 두 개 이상. 두 개 준비하시는 건 낫죠. 왜냐하면은 고글을 만들 때 애초에 안쪽에 그 이중으로 되어, 되어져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돼서 안쪽하고 바깥쪽하고. 그런데 온도 차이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 습기가 맺혀. 습기가 맺혀가지고 요거를 중간에 닦아줘야 돼. <laughs> 닦아주고 새로운 걸로 교환, 넣, 넣고 새로운 걸로 교환을 꺼내가지고, 아, 이렇게 보여야 되겠네. 이렇게 닦아줘야 돼요. 새로운 걸로 꺼내가지고 다시 착용을 해야 돼요. 아니면 새 거로 바꾸시면 되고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 <laughs> 물론 이제 고글하고 헬멧 사이에 공간을 살짝 띄워주시면은 주행 중에 바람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어, 습기가 끼는 거를 좀 방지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그래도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온도 차이가 많이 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방이라든지 배낭 같은 거에다가 아니면은 따로 주머니에다가 고글 하나를 별도로 준비하셔가지고 고글을 병, 바꿔서, 지금, 어, 제가 착용하고 있는 같은 경우는 그 고글 그 면을 그 안경 부분을 떼어낼 수가 있어요. 떼어서 교체 가능한 거거든요. 안경면을 따로 갖고 다니고 그거 싹 바꾸고 그렇게 합니다. 네, 여기 알파 코스고요. 어, 그 콘도 건물이 보이고요. 바로 이 챌린지도 보이고 조망이 좋아. 아우, 좋네 아주. 그리고 또 계속 양, 어, 주장하지만 양지 <laughs> 때문에 양지에다가 사면이 되게 좋아. 사면이, 어, 설질 매우 좋고요. 사면 경사도도 초급자가 연습하기에 아, 최적의 장소네요 진짜. 야, 그리고 넓어. 엄청 넓어요. 보이시죠? 이게 뭐 엄청 넓어요. 아마, 어, 우리나라, 어, 스키장 중에 초급자 코스가 가장 넓은 곳 아닐까? 라고 추정되네요. <laughs> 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연결되는데도 여기도 뭐, 어, 뭘 만드는데? 뭐, 아, 저쪽 챌린지 내려오는, 어, 여기까지 다 열리면은 굉장히 좋겠는데요? <laughs> 다음번에 또 일로 한번 내려와 보죠, 뭐. 야, 이 초급자 코스는 보시다시피 리프트가 두 개 걸려있기 때문에 밀리는 경우가 별로 없고, 이쪽이 초, 초입 부분, 초입 부분만 살짝 경사가 있고요. 여긴 다 대부분 평사면이에요. 그리고 끝나는 부분에서 여기서 살짝 경사도가 있긴 있어요. 그래도 뭐, 아, 초급자한테 최적의 연습 장소입니다.